안녕하세요. 털보의사입니다. 대상포진 무섭죠? 대상포진 후 신경통 더 무섭습니다. 대상포진 후에 실명이나 뇌염, 사망 등이 아주 드물게는 나타나기 때문에 아주 그렇게 쉬운 병은 아닙니다. 대상포진을 예방하려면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, 백신에 관해서 오늘 최대한 간단히, 간단히 한 것을 또 더 간단히 압축해서 설명드릴 거니까요. 이것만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대상포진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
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.
우리나라의 대상포진 백신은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, 조스터박스와 스카이조스터가 같은 거고요. 싱그릭스, 마동석씨가 선전하는 싱그릭스가 다른 종류입니다. 대상포진의 예방률을 보면 조스터박스가 51%, 싱그릭스가 97%로 싱그릭스가 압도적으로 높고요. 무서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의 예방률도 조스터박스는 67%, 싱그릭스는 91%입니다. 조스터박스의 예방률이 67%가 적은 게 아닌데 싱그릭스가 훨씬 높죠. 접종 횟수는 조스터박스가 한 번, 싱그릭스가 두 번입니다. 접종을 두 번 하는 거는 싱그릭스가 좀 불편하고요. 효과 유지 기간인데요. 조스터박스가 우리가 그동안 계속 맞던 거고, 싱그릭스가 이번에 나온 신제품인데, 우리가 계속 맞던 백신은 예방 효과는 있긴 있지만 또 이 예방 효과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한 7년, 10년쯤 되면 절반 정도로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고요. 싱그릭스는 97% 정도로 아주 예방률도 높은데 10년이 지나도 90% 정도로 계속 유지가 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유지 효과도 차이가 많이 나죠. 비용 문제인데요. 효과가 좋은 만큼 이게 좀 비쌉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조스터박스 같은 경우는 15만원에서 한 20만원 정도 사이, 그래도 한 10만원대 안쪽에서 약간 중후반까지 그 정도 형성되어 있고요. 싱그릭스는 한 번 맞을 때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고, 조금 더 싼 데도 있고 조금 더 비싼 데도 있습니다. 대략 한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, 두 번 맞으니까 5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됩니다. 백신 주사를 저는 두 개 다 맞아봤는데요. 조스터박스는 맞을 때 그렇게 큰 통증도 없고 맞고 나서 며칠 동안 큰 어떤 증상도 별로 없었습니다. 약간만 있었습니다. 그런데 싱그릭스는 맞았더니 감기 몸살 같은 증상이 나타났었고요. 열도 약간 있었습니다. 코로나 백신 맞는 거랑 좀 비슷한 그런 정도의 통증이 좀 나타났고요.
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자료를 찾아보면 주사 후의 통증은 싱그릭스가 약간 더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그럼 심각한 합병증은 어떠냐? 그러니까 면역 저하자의 경우에 나타나는 건데요. 그러니까 심각한 합병증은 조스터박스는 아주 드물지만 있긴 있습니다. 그런데 싱그릭스는 드물게도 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심각한 합병증이 있냐 없냐를 굳이 따지자면 조스터박스는 있을 수 있고 싱그릭스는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게 아주 극단적인 예냐? 그렇진 않고요. 요새는 에이즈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즈 환자의 경우에는 조스터박스를 맞게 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싱그릭스를 맞으면 안전하게 맞을 수 있죠. 생산 기법은 조스터박스는 기존의 수두 바이러스, 조스터 바이러스를 약화시켜서 이것을 사람에게 주입하는 거고요. 그러니까 살아있는 백신이고요. 싱그릭스는 유전자 조작 기법으로 해서 그 특정 표면 항체, 표면 항원, 그러니까 특정 단백질만을 강화시켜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도록 그렇게 만드는 사백신입니다. 그래서 안정성이 좀 차이가 나는 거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세 종류가 다 있는데 그럼 미국, 유럽에서는 어떠냐? 미국, 유럽에서는 조스터박스, 스카이조스터 종류 이것은 퇴출이 됐고요. 우리나라에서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미국, 유럽에서는 싱그릭스만 거의 사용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표 요거 찬찬히 다시 한번 보시면 정리가 완벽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대상포진 백신 뭘 맞을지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표를 보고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참, 아직 보급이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요. 맞으러 가실 때 병원에 문의해보고 주변 병원이 얼마에 놓는지까지 확인하고 가시면 정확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상포진 백신 털보의사였습니다.